Yo, 2007. It's all about the journey. Come follow my path. Check it out. It'll last you until wake up. Game point, 생각가고 있는데. 경기 뛰러 가는데. 생활인데. <laughs> 어, 미스트 뿌리고. 오, 원래 경기하러 갈때 그래요? 아니요. <laughs> 그럼 왜 그래? 평소에 이러는데. 방이 <laughs> <laughs> 아, 너무 지저분한 거 아니야? 방금 청소했는데. 어 <laughs> 走走，回家。 나도 이제 책임감을 갖고 해야 될것 같아요. 이게. 나이도 이제 좀 30으로 이제 들어서고, 그러니까. 올해 서른? <laughs> 네. 스물여덟은 좋았었고. 아, 스물여덟은 완전 퍼펙트 했죠. 스물아홉은? 네, 스물아홉. 아홉스가 제대로 걸려서. 네, 이제 서른은? 서른은 30 이제 좋아야 돼요. 안 좋아도 그냥 피, 평균적으로만 갔어요 아니 천석이가 걱정이에요. 왜? 거기 자생님들밖에 없는데 어떤 팬들은 굉장히 새로운. 네. 괜찮은 것 같아. 맨날 자생이 형 보다가 그래서 <laughs> <laughs> 봐야지. 맨날 자생이 애들이 세리머니 열어 와주다가 <웃음> <웃음> 순간 놀래지 않을까? 순간 움찔 움찔하니 더 스페라 다이의 국보라고 하니세 사람에서 4는 가장 예쁜 거 화우포 브리가드 e 한자리가 비고 있다고 트레나도르 레나도르레나도들세 명밖에 없다고 한 명이 지금 부산으로 스에트 스코... 나그 안에 내가 있다고. 세 명에. 3명이 아, então dos feio não, dos feio tô fora. dos feio tô fora. Fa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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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에서 인기 많아지 감사합니다. 아, 이 o c a 이 그룹. fora. 아, 안드 그래도 알아서 팬들이 넣어 줄 거라고. 예, 아 알아서 아 <laughs> 얘도 얘도 지금 다 지금 인정하는 분위기다 팀에서. 씨학으로 <laughs> 아, <나이, 나이. 웃음> F4로 영입한 조건이 <laughs> 있어? 이유가? 생, 전체적으로 느끼는 이게 처음에 딱 만났을 때아뭐 생겼다. <laughs> 뭔가 이게 외국인 애들이 원래. 차, 예전에 보면 막 슈바 같은 애들딱 입으면 멋있고, 마사모아도 약간 좀 가나 스타일로 해서 막 이런 뭐라 그러지 그런? 이런 스타일이 났거든요 근데 얘도 하려고 는 하는데, 뭔가 이금 진짜 아마존에서 와고 따라하는 것 같아. 그래서 아, 얘는, 얘는 어, 될것 같다. 뛰어보면, 가능하다. <laughs> 아니, 근데 나 사진 보자마자 얘는 못생겼구나. <laughs> 배천 선수한테 보여줬어요? 얘가 새로운 영입 멤버다? 아니요, 아직 안 보여줬어요.

그룹 i 턴기 아니면, 너가, 카턴 해야 돼? 쓰기 아니면, 너, 둘 중에 하나 카턴 해야 된다. 고쓰기 슬기, 슬기 유 매치 쓰레기 <놈> <놈> 아니야 슬기 슬기 쓰레기 a n 기 a 기 쓰레기 i Silgi, 슬기, l g i s 다시 다시 쓰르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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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 쓰르기 아쓰슬기 쓰르기 다고 트라이 라야다파다 여러모로 배천석 선수의 빈자리는 이배띠아가 선수 <laughs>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로카이키키 카톤, 톤 캡틴. 오케이. 노, 카톤. 톤 노, 노. 배천석의 빈자리 디아가 채울 수 있을까요? 한번 판단해 주시죠. 아 <laughs> completa प्रणाप प्रणाप प्रणाप